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수구의 문화체육시설을 가볼 예정입니다. 아직 코로나로 인해서 활동하는 데 제약이 있지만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시기가 오면 자주 가고 싶은 두 곳을 소개합니다. 어렸을 때 공연 보러 구월동에 있는 인천문화예술회관을 많이 갔는데요. 앞으로는 이곳을 더 많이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처음 가볼 곳은 센트럴파크역에서 가까운 아트센터 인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육일 개관한 이곳은 넓고 푸른 바다의 배경으로 vineyard 스타일의 내부가 돋보인다는 설명을 읽었는데, 여기서 vineyard 스타일이란 계단식 포도밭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으로 천구백팔십육 년 독일의 베를린 필하모닉 콘서트홀이 최초로 도입했다. 직사각형 형태의 shoebox 스타일 공연장과 달리 무대 중앙에 두고 객석이 사방으로 펼쳐져 있는 객석과 무대가 가깝고 좌석의 위치에 상관없이 고른 소리를 전달하는 장점이 있다는데, 아트센터 인천 콘서트홀은 vineyard와 shoebox의 장점을 혼합하여 설계됐다고 한다. 나도 자세히는 모르겠다. 나중에 공연을 가게 된다면 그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다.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아직 일 단계 콘서트홀만 개관하여 한쪽은 공사 중인데, 아직 공사 중인 곳에는 오페라 하우스와 뮤지엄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천십구 년에는 약 사십여 회의 공연을 진행했다. 뭐 대부분의 공연이 어, 전설적인 피아니스트 아니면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공연이었다. 자료에 의하면 뭐 공연은 평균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예매율을 기록하여서 성공적이라고 평가한다고 나와있다. 이번 연도는 약 육십 회 이상의 기획 공연을 개최할 예정이었는데 뭐 다들 알다시피 코로나로 인해서 상반기는 힘들 것 같고 하반기를 기대하고 있다.
홈페이지를 찾아가 공연 일정을 찾아보니 칠월 팔일 공연이 나와 있지만 뭐 다들 알다시피 코로나가 진정되지 않는다면 이것도 장담할 수 없다. 빨리 코로나가 진정돼서 이곳에서 공연을 봤으면 좋겠다. 와보니 꼭 밤에 다시 와봐야 되겠다. 뒤에 바다와 함께 건물이 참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 전체적으로 건축물이 도시와도 잘 어울리고 뒤에 바다와 잘 어울리는 걸 보니 이곳 인스타그램의 핫한 place로 많이 보일 것 같다. 공연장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다. 시티투 버스가 서고 백삼 다시 일 번 버스가 서는데 아무래도 버스보다는 역에서 천천히 걸어오는 게 더 좋아 보인다. 이 공연이 더 유명해져서 세계의 아티스트들이 줄 서서 기다리는 공연장이 됐으면 한다. 그럼 나도 그런 아티스트를 쉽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번엔 체육시설에 가볼 건데요. 캠퍼스타운역에서 가까운 송도체육센터. 아직 개장 전인데 위치도 확인할 겸 찾아왔습니다. 여기도 이번 출구인가 본데. 아까 아트센터도 그렇고 여기도 체육센터가 역에서 약간 머네요. 둘 다 한 일 킬로미터쯤? 아트센터가 더 가까운가? 예전에 호주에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호주에서 가장 부러웠던 점이 동네마다 수영장과 체육시설이 가까이 있었다는 거예요. 거기는 아마 법적으로 수영장이 가까워야 하는데 수영장하고 체육시설이 가까워서 싼 값에 언제나 이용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좀 멋있는데. 원래 이번 달에 시범 운영을 하려고 했는데 뭐 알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한 달 더 연장되었습니다. 다음 달 칠월부터 시범 운영한다고 하는데 그때는 꼭 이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하 일 층에는 수영장, 이 층에는 다목적 체육관, 삼, 삼 층에는 뭐 헬스장 등 있다고 그러고, 특히 옥상에 미니 풋살장이 있다고 하는데, 와, 여기 사람들 엄청 많이 이용하겠는데요.